그 시각 한 참가자로 인해 대기실이 술렁이기 시작. 과연 그는 누구일까?
저는 경기도 안산에 사는 박재한이라고 합니다. 발표한 앨범 숫자가 꽤 되긴 해요. 정규 앨범까지 내서 다섯 장 있는 거고요. 한 번 데뷔해봤고 그러면 두 번 데뷔하지 말란 법도 없는 것 같고요. 그냥 저도 기회가 필요한 사람이거든요. 저도 참가해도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어요.
박재한 씨.
네.
열을 세어보아를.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경기도 안산에 살고 있는 서른네 살 박재한이라고 합니다.
어우, 티가 너무 섹시해요. <laughs> 너무 파진 거 아니야?
부인에게 되게 늘어졌어.
제 노래를 가지고 나오셨네요?
네, 너무 좋아했고요.
아.
이제 그래도 남들 앞에서 부를 정도는 되지 않나.
오,
어, 예.
그냥 정말 안 됐었는데.
네, 네.
네.
기대된다.
노래 듣고 얘기하죠, 뭐, 그러면.
예.
네.
제가 슈퍼스타 케이 파이브에 지원하게 된 동기는요, 가수가 되고 싶어서이고요. 이전에 활동을 했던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가수가 되고 싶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제 떠나는 그대여 나처럼 웃어줘.
나는 그래도 가수야. 앞으로도 계속 노래를 해야지라고 마음을 먹고 스스로 자부심을 갖고 살아왔는데 사람들이 저에 대한 시선이나 이런 것들은 더 이상 가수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시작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도전하게 됐습니다. 역시 세 분도 절 못 알아보시는군요.
과연 그는 누구일까?